아 뭐야 오늘 군바리 특집이야 뭐야.
아 맞아요. 오늘 밀리터리 특집. 엄청 챙겨 먹네 진짜. 몸 되게 비실하네. 나라 지키겠냐? 옆방에서 말고 잘 나오게 찍으라니까. 엠박입니다 여러분. 오늘 예비군 끝나고 재건이랑 군복 입고 왔거든요. 오늘 군바리 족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족구는 뭐다? 전투화는 족구, 족구는 전투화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쪽 찍으라고.
오케이. 따! 오케이. 후! 누가 날 잡아 끌어. 오.
누가 잡고 있어서 그래.
<laughs> 군인이 일 승!